자, 오늘 라이브의 주제는 무엇이냐? 오드의 신스 교실. 저번에 제가 했었잖아요. 그때 해주셨는데 했는데 빌런즈 분들이 엄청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뭘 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셨는데 그걸 듣고 라이브 때 조금은 더 잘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되게 내심 뿌듯했습니다. 오늘 할 거는 라이브락에서 오드는 무엇을 치나. 오늘 오드의 신스 교실은 특별하게 이드님을 모셔왔습니다. 작업실 환경상 1드님은 못 오셔왔고요. 아, 맥드님도 함께하고 계신데 이쪽은 조금 가방 들고 케이스가 있어서 지저분하기 때문에 아무튼 여기 옆에 계십니다. 오드님 계시고요. <laughs> 세팅 좀 하고! 스케줄 끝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트랙 순으로 리뷰를 좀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저는 춘식이 초코우유를 얼음에 타서 먹고 있어요. 당춘정, 당춘전, 당춘. 방금 친 거는 미진스님들의 ETA라는 곡인데 소리가 너무 비슷해가지고 이 곡 합주하기 전에 맨날 제가 하면 애들이 막 노래 부르고 합니다. 1번 트랙 프레디에서 주로 사용하는 소리는 혼 소리를 연주를 하고 있고요. 원래 음원에 있는 구현하기가 조금 어려웠어가지고 다른 거랑 같이 레이어해서 쓰는데 오늘은 일단 협소한 brass horn이라는 걸 조금 양해 말씀드리고요. 이런 연주를 합니다. 그리고 뭐 verse 중간중간에 재미난 요소들도 좀 추가를 하고 있고 브릿지라고 하죠. 그 파트에 사실 원곡에는 좀 더 통통 튀는 약간 pluck 소리에 더 가까운데 그냥 이거는 제 취향대로 만들어서 쓴 소리라 프레디는 이게 답니다. 혹시 볼륨은 다들 괜찮으신가요? 볼륨은 다들 괜찮나요? 괜찮다고 합니다. 그럼 이번 트랙 저희의 타이틀곡 Break the Break BTB. 이 곡은 제2의 베이시스트가 저라고 보시면 되고요. <laughs> 다 신스 베이스인데 네. 일단 이런 소리를 연주하고 있어요. 짧게 짧게 치는 그런 베이스인데 형준이가 치고 있는 리듬의 레이어를 보시면 중간중간에 안 치는데 이렇게 건반을 막 탁탁 치잖아요. 약간 꼼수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하고 첫 박을 안 쳐요. 쪼개는 리듬이다 보니까 첫 박을 안 치면 좀 박자 keeping 하기도 어려워가지고 소리는 안 나지만 그래도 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가지고 순서대로 하려면 프리니까 저희의 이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컸다잉? 놀랬죠? 미안해요. 이어폰 끼고 있을 런지들 사과드리겠습니다. 형체로 표현을 하자면 팡 타이밍에 이드를 연주를 하고 싶은데 똑같은 소리는 없다 보니까 비슷한 preset을 찾아가지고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만들어낸 소리이고요. Pre 때 뭐 연주하는지 들려드릴게요. 에? 뭐 아무튼 중간중간에 뭐가 끊기긴 했는데 이런 걸 연주하고 있는데 실수를 했으니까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하하, 승리 정신 차려. 그냥 이렇게 건반도 닦아주고 해야. 여기가 Why am I thirsty? You know why am I hungry? 실패 줄에 터졌다 성에 차지 않아. 그 파트 인트로랑 후렴은 똑같아요. 이게 좀 끊기잖아요. 그래서 페달을 계속 밟고 있어야 돼요. 중간에 떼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페달을 발에서 뗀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Press it down in action, there and wrong direction. Press it down in action, there and wrong direction. 거기 파트입니다. 준한이 솔로.
이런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굉장히 잽싸죠? Oh, sorry. 초코 리필 floater로 넘어가 볼 텐데, pre랑 코러스 A million light 두 가지를 사용해서 빌드업을 할 겁니다. Cutoff와 distortion. 이렇게 pre를 마무리를 하고 후렴으로 들어갑니다. 1, 2절은 좀 다른 점은 distortion을 좀 더 걸어서 이렇게 좀 점점 강한 느낌을 미세하게 아무도 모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주려고 하고 있고요. 1절은 이만큼의 distortion을 주고 있다면 3절에는 좀 더 강력한, outro에는 bridge. 자, 다음 곡 5번 트랙이죠. Bad Chemical. 제가 인스 샘플러를 찍었던 이 곡 소리들이 조금 세요. 이게 메인 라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곡에서는. 그리고 verse에서도 라인은 똑같아요. 라인은 아예 똑같은데 컷오프 돼서 조금 약하게 연주를 하고 또 덜 컷오프를 해가지고 컷오프 한 것보단 좀 더 세게 빌드업을 주는 편이고요. 비교를 확실히 해드릴게요. 이게 약한 것부터 조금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게 제일 약한 거, 이게 다음, 그리고 후렴게 이렇게 따다닥 들으니까 확실히 차이가 좀 나죠. 이제 다음은 저의 최애곡 중 하나인 Paranoid. 이 곡은 좀 곡 분위기에 맞게 소리 자체도 되게 감성적이고, 일단 먼저 들려드릴게요.
이게 제가 이 곡에서 주로 쓰고 있는 소리고 reverse 사운드거든요. 패드 소리를 reverse, 그러니까 뒤집어가지고 보통 파형이 이렇게 된다면 이거는 파형이 이렇게 돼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누르면 바로 소리가 안 나요. 물론 소리는 바로 나오지만 크게 나오진 않아요. 뒤로 갈수록 드러나는 소리고, 이걸로는 또 후렴, 뭐 이런 그냥 간단하게 중간중간 오블이라고 <laughs> 그러죠? 중간중간 꾸며주는 거예요. 이 곡에서 또 다른 소리를 치고 있는데 pre 부분이에요. 이 소리를 만들었을 때 좀 집중해서 만들었던 거는, 보통은 페달을 밟고 코드를 바꿔도 이렇게 그냥 볼륨이 쭉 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다시 눌렀을 때 소리로 따지면 이렇게 갔다가 다시 누르면 이렇게 해서 다시 누르면 이런 느낌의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좀 pumping 느낌, wobble이라고 그러는데 터치로 느낌을 주려고 이렇게 소리를 만들었어요. 이젠 그만 주고 싶어 What is in my head. 제 목소리가 들렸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리도 굉장히 좋아해요. 또 또 Again? Again. 프레디랑 BTB 말고는 다른 곡들은 사실 연주를 할 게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곡에 느낌상 synth가 없을 때도 많아요. 사실 저희는 음원이랑 또 라이브랑 다른 게 밴드이다 보니까 거기에 연연하진 않고, 그래서 항상 새로운 걸 만들거나 다른 친구들 치는 걸 layer 해가지고 느낌을 더 짙게 만들어주는 정수영이랑 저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거든요. synth를 칠 때 Pluto랑 Enemy 같은 경우에도 주연이의 그 원곡 라인을 따가지고 제가 연주를 하고 있는 거고, Bad Chemical은 이제 음원에 있는 거 소리 비슷하게 만들어서 연주를 하고 있고, Pluto, Enemy, Paranoid Again Again 같은 경우는 그런 방향으로 연주를 하고 있어요. Again Again 이제 처음으로 제가 연주하는 사운드는 정수영 노래 파트가 끝나고 나오는 그 노래가 있어요. 그 라인을 뭐라 해야 될까, synth로 layered 해서 가면 훨씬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뭔 파트인지 아시겠죠?
마지막인 love story.
굉장히 예뻐요. 들어보게 되신다면 이제 후렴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Saw pad를 깔아주고 있어요. 사실 후렴에는 뭘 쳐야 될지 오래 고민을 해봤는데 받쳐주면 되겠다. 사실 saw라는 사운드 자체가 기타가 있는 한 거의 잘 들리지 않는, 들리게 하려면 막 찌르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좋지 않은 소리가 나고, 적당히 컷오프를 high 쪽을 깎아가지고 이런 느낌을 주고 있고, 1절은 이렇게 연주를 하고 2절 후렴에는 옥타브 위를 더 추가를 해서 3화음으로 연주를 하고 있고, 마지막 후렴은 옥타브를 하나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기승전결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 더 있어요. 2절 지석이 파트 TBH 만남던 사랑.
TBH I'm afraid 후회만 남던 사랑 Please no more 더 이상 하기 싫었어.
아무튼 이 소리인데 이거는 준한이가 치는 기타 라인인데 그걸 가져와서 치고 있고 같이 연주를 하고 있고요. 이 소리는 여러분들이 들어보신 소리예요. 갑자기 퀴즈 내기. 어디서 들어본 소리일까요? 이거 맞추면 진짜 대박. 많이 거슬러 올라가야 돼. 좀 많이, 많이 거슬러 올라가야 돼. 교수님 어렵다고. 다시 한번. 옥타브 내려서 쳐줄게. 한 번 더! 아니야, 다 틀렸어, 다 틀렸어, 다 틀렸어, 다 틀렸어. 데뷔 전 영상인 신스 솔로에서 사용했던 소리 중 하나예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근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사실 마지막쯤에 연주했던 소리일 텐데 곡 제목 또또답게 이 소리를 또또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애들도 몰랐는데 뭘 멤버들도 몰랐다. 내가 알려줬어. 이렇게 라이브 오드의 신스 리뷰 끝이 났습니다. 승민이 안 포근해? 괜찮아요. 사실 이런 시간이 있어야 저희 라이브 듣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번 공백기 때 빨리 앨범 나오면 이 라이브 키고 싶다 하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빨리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저번에 그 라이브를 했었는데 회사에서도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칭찬도 해주시고. 자, 오늘 어떠셨는지요? 오늘 그냥 즐거웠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안 해달라고? 그래. 자, 자.